자, 아이티센 글로벌이 오늘 또한 두 자릿수 폭등을 만들어내면서 주가 상승을 좀 빠르게 만들어내고 있는데, 자, 이 윗꼬리까지 우리가 온전히 좀 수익으로 가져갔다라면은 좋았겠지만, 자, 그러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괜찮다. 왜? 어차피 이 구간은 자, 아이티센 글로벌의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서 매물대의 저항 없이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만 소화를 해준다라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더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을 자, 이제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 ISTO 법제화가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 속에서 결국에는 이 아이티센 글로벌이 자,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고, 이런 흐름 사실상 이제 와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앞에서부터 계속해서 대응을 해왔기 때문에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을 당시만 하더라도요, 네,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상한가 갔지만 또 올라갈 거니까 자, 눌렸을 때 뭐하자, 잡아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상황이고, 자, 이게 언제였습니까? 결국에는 자, 음봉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좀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에서 정확한 매수 타점 나갔다. 자, 15,000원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상승, 자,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 6거래일 만에 몇 퍼센트? 80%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중이라는 거예요. 자, 제가 잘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자, 지금 이 정도 수익을 가져가 계신 분들도 자, 이렇게 윗꼬리가 나오는 상황이 왔을 때 자, 매도에 대한 욕구를 느끼실 겁니다. 왜? 지금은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요, 자, 장기적인 추세를 보고 출발을 했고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남아있는 자리에서 매도로서 투자를 종료하게 된다라면은 사실상 손해보는 건 없지만 추가적인 확정적인 상승이 남아있는 자리에서 내가 나머지 수익을 어떻게 한다? 자, 포기를 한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뭡니까? 기회비용적인 측면에서 자, 손실이라고 볼 수 있다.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고점은 지금에서가 아닌 더 위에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체적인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지금까지는 이렇다 할 조정 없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별다른 대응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뭐예요? 신규들이 계속해서 달라붙고 있는 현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지 여러분들 현명한 대응을 했다라고 할 수가 있으며, 자, 조정을 어떻게 이용해야지 이 조정이 여러분들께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것이나 네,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어 갈 수 있는지 구체적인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지금 현재 상황, 우리가 처음에 매수를 했을 이 만원 중반 구간과 지금 현재 구간, 자, 재료는요 여러분들 달라진 게 없습니다. 하지만 뭐가 커져가고 있습니까? 자, 국내 디지털 자산 시장이 들썩이고 있다. 자, 업계는 이미 법제화에 대해서, 지원책에 대해서 자, 촉각을 곤두세우면서 뭐하고 있습니까? 주가를 빠르게 올리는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원화 스테이블 코인. 자, 새 정부 출범 이후에 3대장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가상현실 ETF, 그리고 토큰 증권. 자, 이 모든 내용에 대해서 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결국에는 뭡니까? 토큰 증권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이 예, 아이티센 글로벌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재료는 달라진 게 없지만 사람들의 기대감만으로도 뭡니까? 수급 쏠림 현상으로서 주가가 빠르게 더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함께 진행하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정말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자, 하나 안타까운 거는요. 자, 주가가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매수로서 접근을 했었었는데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 다른 개인들은 어떻게 했냐고요. 자, 매도를 했어요. 그럴만도 한 게, 자, 바닥에서 올라오는 상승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상한가로 나와주면서 많은 개인들이 자, 앞에서 손실을 보고 있다가 수익으로 전환되는 구간이 나와줬기 때문에 여기서 대부분의 물량을 누구에게? 기관과 외인들에게 넘겼다. 사실상 이 구간 내에서 자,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개인들이라고 한다라면요. 저는 굳이 여러분들이 매도라는 선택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 없이 주가 상승에 온전히 수익만 가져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상황은 사실 그렇지는 못하다라는 거예요. 왜? 기관에게 너무나도 많은 물량이 넘어갔다. 그것도 주가가 올라가는 이 상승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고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요. 자, 많은 개인들이 떠났습니다. 그 개인들의 물량을 받으면서 외인들이 주가를 올렸어요. 그 말은 이 외인들은요, 지금 이렇게 공격형 매수로서 내 평균 단가를 높이면서 매수를 해놓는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뭡니까? 내 평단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것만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이 확실하다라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과정에서 사실상 개인들이 이제 뒤늦게 뭐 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자, 매수를 하려고 하는 흐름이 중간중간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빈도수가 주기가 좀 짧아졌다라는 거 확실하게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요, 자, 이 구간의 개인들이 진입을 원하는 상황, 자, 외인들과 기관들 바랄까요? 바라지 않아요. 예. 핵심 축이 되고 있는 이 기관들은요, 오히려 이 자리에서 내가 장악력을 확실하게 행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개인들이 빠르게 매수를 하려고 하는 지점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서 뭐 할 겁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 중에 아주 일부만을 매도를 한다. 근데 이 일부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얘들이 워낙 쓸어 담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 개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큰 물량일 수밖에 없고, 그런 거고 이런 것들을 천천히 매도하는 게 아니죠. 어떻게 매도합니까? 일시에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주가는 당연히 재료에 대한 문제가 전혀 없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밀릴 수 있어요. 밀릴 수 있다고요. 그러면은 이 하락을 보고 단기적으로 접근한 개인들, 그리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마음의 확신이 없었던 개인들은 자, 어떻게 판단을 할까요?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것 뿐인데 야, 이거 고점 나왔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준과 원칙이 존재하지 않는 자, 투매를 쏟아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하락폭은 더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커질 수밖에 없다. 하락의 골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올라가는 자리에서 추가적인 상승 확실하고 여기서 우리가 매도할 이유는 없겠지만 사실상 이런 수급적인 이유로서 주가가 빠지는 것을 미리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거 안 팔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주가가 올라가긴 하지만 그 어떤 종목도 상승만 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대응의 최상단에 있는 대응 방법은 뭡니까? 올라갔을 때 확실하게 수익을 실현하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 하락의 원인이 해소가 되었다라고 했을 때 뭐한다? 다시 매수한다. 비싸게 팔고 싸게 더 많은 물량을 담음으로써 최종적인 매도에서 뭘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시켜갈 수 있는 대응을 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일수록요, 추세를 그리면서 갑니다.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면서 가는데, 자, 올라갈 걸 알고 있지만 사람들이 주가 하락해서 매도하는 이유는 뭐예요? 자, 올라갈 때는 나는 어차피 어디까지 올라가든지 매도할 생각이 없어라고 확신을 갖고 있던 사람들 또한 마찬가지로, 자, 주가가 빠지는 상황에서 이 하락이 깊어지다 보면은 뭐예요? 예, 내가 앞에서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내 심리적인 우위를 잃어버리면서 어떻게 돼요? 매도를 하는 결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N자형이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종목은 끝까지 가는 게 정말 어려운데, 자, 저희 주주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올라가는 상승에서 자, 오늘 개인들의 매수세가 좀 확실하게 나오면서 이 외인들이라던가 기관들의 매수세가 좀 약해졌다, 또는 자, 매도세로 전환이 됐다. 그러면은 거기서 분할 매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면은 수익 안전하게 챙기고 내려왔을 때 뭐한다? 다시 매수할 수 있죠. 자, 많은 분들이 이게 정답인 걸 알고 있지만, 자, 내가 실시간 대응이 안 된다, 본업이 있어요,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죠. 그래서 선을 그어버리고 나와는 맞지 않는 대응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자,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자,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됐습니다. 이제는 이 투자 경보 체계에서도와 마찬가지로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런 것들 제가 어디서 여러분들 매도로 수익 챙겨야 되는가, 그리고 매도 이후에 다시 저점에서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는가, 자, 이유와 방법 정확하게 좀 제시를 하면서 전달해 드릴 건데, 자, 영상은 늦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영상보다 가장 빠르고 더 확실한 자, 대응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이 문자는 무료입니다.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도가 정확하게 나와 있고 이유 방법, 그리고 일회성 대응이 아니라 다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점까지도 전달을 해드릴 건데, 자, 받아보시는 방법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제 개인 번호 010-4920-8706번, 자, 이 번호로요, 자, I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자, 아이티센 글로벌에 대해서 많게면, 자, 단기적 고점 그리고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자, 이런 과정이 자, 몇 번이 반복되든 간에 저는 여러분들께 타점을 제공을 하면서 갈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빠르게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 노심초사하면서 윗꼬리가 어떤 의미인가, 예, 윗꼬리 때문에 주가 폭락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진다라는 거죠. 예, 우리는 잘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대응을 요청을 하셨고, 제가 타점을 잡고 난 이후에 자, 6일 동안 여러분들께 자, 문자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자, 이거 대응하고 있는 거 맞아요? 조정 나오는데 괜찮아요? 자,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우리가 타점 잘 잡았고 잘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상 대응이 필요가 없는 상황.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문자를 더 이상 못 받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고 계시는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이제는요, 좀 바꿔서, 워낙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자, 브리핑을 오전에 진행을 할 거예요. 예, 오전에 자, 아이티센글로벌 수급 동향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제가 잡아드리고 타점 나오면은 또 실시간으로 잡아드릴 거니까, 자, 문자 못 받았다라고 속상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대응할 필요가 없었던 것 뿐이지. 그리고 결과로서 이미 증명이 되고 있잖아요. 대응할 필요 있었습니까? 없었다. 타점 잘 잡았으면 이게 뭐다? 장땡이다. 예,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불안하신 분들은요, 자, 혹시나 누락됐을까봐 걱정된다, 아이라고 한 번 더 남겨놓으시면은 두 번 누락되는 일은 잘 없으니까요. 예, 남겨놓으셔서 확실하게 대응 가져가시면 되고, 제가 추천주로 그래도 계속해서 이거 사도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도 불구하고 소통방에 계신 분들 중에 대부분이 자, 이미 주가 상승이 자, 워낙 바닥에서부터 좀 빠르게 나오다 보니까 자, 뒤늦게나마 좀 접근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 못 하신 분들 많아요. 예, 그리고 더 올라가는 상황에서 또 못하겠다라고 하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자, 뭐 위험해 보이기 때문에 매수를 못하는 것까지는 저는 오케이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 이 확실한 종목에서 매수 못하는데 이상한 잡주 가서 매수를 한다는 거예요. 예, 그럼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자, 이 종목 못 사겠다라고 하시면 아직 상승이 시작이 되기 전인 추천주를 하나 드리려고 해요. 이 추천주는요, 확실한 겁니다. 안전한 원전주에 포함이 되어 있고 아직 상승이 시작되기 전인 종목. 제가 여러분들 일부러 앞에서 말 안 했어요. 끝까지 보시는 분들만 챙겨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자, 그만큼 확실한 종목이고 요거 제가 빠르게 설명해 드릴 건데 요것도 무료기 때문에 자, 무조건 챙겨 가셔야겠죠. 뭐냐면은 자, 항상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그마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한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거운 건 뭐예요? 바로 원전입니다. 자, 트럼프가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원전 르네상스 2050년까지 발전 용량 자체를 지금의 약 4배로 확대를 해 나가겠다라는 것을 행정명령으로서 확정을 짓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빠르게 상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이 발전 용량을 늘리겠다라는 이유 자체는 자, 결국에는 성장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 AI 산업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AI 산업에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데이터 센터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는 전력을 엄청나게 소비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데이터 센터만으로는 그다지 의미가 없을 수 있다. 이 전력 수요를 공급, 받쳐줄 수 있는 자, 원전 증설이 불가피한 상황, 필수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따라서 결국에는 뭐다? 원전을 증설을 함에 따라 원전 원자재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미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요, 자, 원전 관련주들, 원전 원자재 관련주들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한 달 사이에, 한 달 만에 우라늄주 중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센트러스 에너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100% 이상 올라가서 상승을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고점을 어떻게 하고 있다? 계속해서 자, 상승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요, 비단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자, 영국도 마찬가지로 늦긴 했지만 빠르게 뭐 하겠다? 신규 원전 건설에 투자를 늘리겠다. SMR의 수조 원대 계약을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자, 이런 내용들이 뭡니까? 결국에는 어디서 시작됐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했었던 자, 행정명령의 영향으로서 시작이 됐다. 한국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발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이 없지만 이미 바닥에서부터 상승이 확실하게 시작됐구나라는 정도의 종목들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 우라늄 관련주의 저점 구간을 잘 매수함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투자를 실행에 옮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을 하나 가져왔어요. 자, 보시면은 딱 티가 나죠. 뭡니까? 자, 이미 앞에 있는 모든 물량에 대해서 장악이 어떻게 됐다? 끝났다. 거래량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거래량을 상회하는 상승 장악형 캔들로서 주가가 갱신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시가총액 보시면요. 자, 좀 있으면 1조로 넘어가는 8,200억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유통비율 보세요, 여러분들. 36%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뭐 overhang 리스크라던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고, 그만큼 올라가는데 방해 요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섹터는 당연히 국내 우라늄 점유율 자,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우라늄 관련주고, 자, 상승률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최소 350%, 나는 시간이 좀 많다, 나는 묵어두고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 좀 챙겨가겠다고 하신 분들은 자, 15배 수익까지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따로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자, 받아가시는 방법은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도와드릴 때 말씀드리는 제 개인 번호 010-4920-8706번이죠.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자, 저는 당장 내일부터 대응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단순히 여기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후속적인 대응까지도 함께 해 나갈 거니까, 자, 이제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입에 있는 이 히든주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전환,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자, 지금 빠르게 남겨놓으셔야지 제가 선착순으로 순차적으로 놓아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시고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전부 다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최프로였습니다.